안녕하세요, 판다리뷰입니다. 최근 맥북 신형 엠투가 출시되었죠. 신형 맥북 너무 가지고 싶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 아이패드로 맥북 느낌이 나는 방법 매직키보드 리뷰를 해보려 합니다. 애플 정품 매직키보드는 가격이 삼십오만 원이나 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가성비와 기능 모두 잡은 키보드를 소개시켜드리고 매직키보드와 비교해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애플 정품 매직키보드입니다. 가격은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기준 삼십오만 원입니다. 매직키보드의 장점으로는 아주 아주 예쁘다는 것과 아이패드와 결합하기 쉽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매직키보드 좌측 힌지에 C타입 충전 케이블을 꽂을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 케이블을 꽂으면 아이패드가 충전이 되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도 분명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바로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간다는 점입니다. 편리한 기능을 많이 집어넣은 탓인지 약 육백 그램의 무게를 가졌는데 이는 아이패드와 결합 시 십이형 맥북보다 더 무거운 무게입니다. 또 아이패드 옆면을 보호하지 않고 적나라하게 내비친다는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비싼 가격, 키보드 하나에 삼십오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매직키보드의 단점을 보완해준 두 번째 키보드는 로지택 폴리오 터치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비교적 싼 가격을 가졌고 맥북과 매직키보드의 트랙패드까지 갖추었습니다. 또한 아이패드의 옆면을 보호할 수 있게 케이스 형식으로 이루어졌고 필요에 따라 키보드를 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장점은 매직키보드에는 없는 단축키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왼쪽에서부터 홈 화면, 밝기 낮춤, 밝기 높임, 키보드 등장, 검색, 키보드 밝기 낮춤, 키보드 밝기 높임, 전 영상, 정지, 재생, 다음 영상, 무음, 소리 낮춤, 소리 높임, 화면 잠금에 매우 편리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로지택 폴리오 터치의 아쉬운 점은 아이패드와 결합하기 힘들다는 점입니다. 확실한 보호를 위해 그런 건지 이렇게 아이패드와 결합하는데 매우 힘들었습니다. 케이스가 조금 더 말랑한 재질이어서 결합하는데 편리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은 로지택 엠에스 키스 미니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가장 저렴하고 앞에 설명한 키보드와 달리 아이패드와 결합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트랙패드 없이 키보드 자판만 있는 형식으로 완충 시 최대 십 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충전식 무선 키보드입니다. 이 키보드의 장점으로는 폴리오 터치처럼 단축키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여기 에프 일이삼 버튼 위를 자세히 보시면 노트북과 연결되는 듯한 그림이 있는데 최대 세 개까지 연결할 수 있고 버튼 하나로 연결된 기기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앞서 말씀드린 키보드와 달리 꽂아서 바로 연결되는 게 아닌 블루투스로 연결해야 하므로 처음 연결 시에 약간의 불편함이 있습니다. 처음 연결하는 방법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등록하고자 하는 기기에 블루투스로 들어가 줍니다. 후에 등록하고 싶은 단축키 버튼을 꾹 눌러주면 깜빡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등록하고자 하는 기기에서 엠엑스 키스를 찾아 눌러주면 키보드에 입력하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이 숫자를 입력 후 엔터를 누르면 등록 완료입니다. 살짝 복잡하지만 처음 한 번만 등록하면 이렇게 편하게 여러 기기에서 왔다 갔다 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노트북, 패드 여러 개를 한 번에 사용하는 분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맥북 신형 출시 기념 맥북 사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매직 키보드 제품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